지금 모스크바는 on air 중. 잠시 뒤에 만나요.
세계에서 가장 광활한 영토를 가진 러시아. 특히 러시아의 수도 모스크바는 혁명의 도시에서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로 화려하게 변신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모스크바까지 비행시간은 약 9시간 30분으로 시차는 6시간 느립니다. 모스크바는 중세 유럽의 고풍스럽고 화려한 건축물부터 수많은 박물관과 미술관, 그리고 세계적인 발레 공연까지 다양한 볼거리로 가득한데요. 나홀로 여행이나 우정여행, 커플 여행은 물론 부모님과 함께하는 효도 여행으로도 추천합니다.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사계절이 있지만 겨울이 길고 여름이 짧은데요. 7월이 가장 따뜻하고 10월부터 겨울이 시작돼 1, 2월 한겨울에는 영하 10도를 밑도는 혹한이 이어집니다. 여행 최적기는 5월부터 9월까지인데요. 날씨가 선선해 활동하기 좋을 뿐 아니라 6, 7월에는 백야현상이 절정에 달하는 시기로 낮이 길어 관광하기 좋습니다. 모스크바는 날씨가 변덕스럽기 때문에 사계절 옷을 골고루 챙겨가시는 게 좋은데요. 봄과 가을엔 긴팔, 긴바지 외에 도톰한 외투를 준비하세요. 여름에 낮엔 기온이 높지만 일교차가 커 쌀쌀할 수 있으니 여름옷 외에도 바람막이, 가디건 등을 챙기시고요. 겨울에 방문할 계획이라면 방한 준비를 철저히 하시길 바랍니다. 또 눈이나 비에 젖지 않는 방수 소재로 된 점퍼나 패딩을 준비하시는 게 좋으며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눈이나 비가 올 때를 대비해 작은 우산을 챙기시고 발레 같은 격식 있는 공연을 볼 예정이라면 여성은 원피스, 남성은 재킷과 같은 정장 차림을 준비하세요. 전압은 220V로 별도의 어댑터는 필요 없습니다. 모스크바는 무비자로 최대 60일간 체류할 수 있습니다. 여권은 유효기간이 6개월 이상 남아있는지 확인하시고 서명란엔 반드시 서명을 해주세요. 러시아는 입국 심사할 때 여권과 출국 카드를 함께 주는데 이때 받은 카드는 러시아를 나갈 때 다시 내야 하므로 잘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외국인이 러시아에 7일 이상 머물 경우 거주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호텔 등 숙박업소의 거주지 등록을 요청하시고 발급받은 등록증은 항상 가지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러시아의 화폐는 루블입니다. 1루블에 18원 정도인데요. 한국에서 달러로 환전한 뒤 현지에서 루블로 이중 환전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공항 환전소보다 시내 환전소에서 환전하는 걸 추천하는데요. 러시아는 카드 사용이 용이한 데다가 소액 환전이라면 수수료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루블로 환전해 가서 편하게 여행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모스크바의 물가는 우리나라와 비슷하거나 좀 더 비싼 편인데요. 한 끼 식사는 1인 기준 550루블 정도, 커피는 245루블 정도입니다. 대신 교통비는 1회권 기준 55루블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모스크바에는 팁 문화가 없지만 기분 좋은 서비스를 받았을 경우 팁을 주기도 하는데요. 식당에선 식사 금액의 5에서 10% 정도가 적당하며 호텔에선 1달러 혹은 50에서 100루블 정도의 팁이 적당합니다. 모스크바에는 4개의 공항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셰레메티예보 공항과 도모데도보 공항을 많이 이용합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할 때 공항철도 아에로 익스프레스를 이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빠르고 편리하게 시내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데요. 단 공항에 따라 하차역이 다릅니다. 셰레메티예보 공항에서 출발하는 공항철도는 벨라루스역에서, 도모데도보 공항에서 출발하는 공항철도는 파벨레츠카야역에서 하차하세요. 각각 35분, 50분가량 소요되며 요금은 편도 500루블입니다. 티켓은 창구와 자동 발매기를 이용해 구입할 수 있는데요. 앱 할인, 2인 이상 할인 등 다양한 할인 혜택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공항철도 하차 후 종착지까지는 지하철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모스크바 시내 교통수단은 지하철, 버스, 택시가 대표적이며 이외에 트램, 전기버스가 있습니다. 특히 지하철이 주요 관광지들을 연결하고 있기 때문에 관광객들은 주로 지하철을 이용하는데요. 지하철 티켓의 종류는 탑승 횟수에 따라 1회권, 2회권, 60회권이 있고요. 또 기간 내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데이패스가 1일권, 3일권, 30일권이 있습니다. 지하철 티켓은 택시를 제외한 다른 교통수단에 이용할 수 있지만 무료 환승이 되지 않습니다. 이외에 우리나라 티머니 카드 같은 트로이카 교통카드가 있는데 보증금 50루블을 내고 카드를 구입해 충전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전역에 금연법과 금주법이 시행되고 있어 길거리를 포함한 대부분의 공공장소에서 흡연이 금지되어 있고 밤 10시 이후 마트나 편의점에서 주류 판매가 금지됩니다. 그리고 길이나 해변가 등 노상에서의 음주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뭔가 스트레스 받고 큰 고민이 있다면 바로 모스크바로. 안녕하세요. 저는 도전과 모험을 즐기는 여행자 이상원입니다. 12월 달 말에 갔었고 혼자 자유여행으로 갔다 왔습니다. 평균 기온이 한 영하 12도? 날씨가 진짜 추워서 여행을 겨울에 가신다고 하시면 방한용품 등을 좀 잘 챙겨서 가셔야 돼요. 저도 방한 부츠나 장갑, 모자, 목도리, 내복 완전 꽁꽁 싸매고 다녔거든요. 막 사진 정신없이 찍다 보면 휴대폰이 꺼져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방전이 되니까 이동할 때는 주머니에 휴대폰 안 넣고 겨드랑이에 이렇게 품고 다녔어요. 휴대폰. 모스크바 시내를 중심으로 크게 세 구역 정도 나뉠 수가 있어요. 트베르스카야 거리랑 그리고 붉은 광장 주변이랑 그리고 아르바트 거리 주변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시내 중심의 관광지들이 다 인접해 있어가지고 이 세 구역 내에서 숙소 위치를 잡으시면 이동하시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시내만 둘러보시면 도보로도 다 다닐 수가 있고 지하철을 이용을 해도 두세 개 정거장이면 충분히 다 볼 수가 있어서 많이 이용을 했었고, 메트로가 지하궁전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 여기 박물관인가 약간 미술관인가 착각이 들 정도로 되게 호화스럽게 지어져 있어요. 예전에 체제 우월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지하철을 활용했다고 얘기를 하면서 방공호로 지어진 거라서 지하 되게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참을 내려가야 되는데 에스컬레이터 속도가 정말 빨라요. 어느 정도냐면 탈 때 보통 저희는 별 생각 없이 바로 이렇게 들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마음으로 한 숫자 3개 정도 세고 <laughs> 난간을 안 잡으면 불안해요. 너무 빨라서. 에스컬레이터 탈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볼쇼이 극장에 가면 발레 등이나 그런 공연을 볼 수 있거든요. 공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세 달 전에 홈페이지 통해서 예약을 하신 게 좋고, 저는 이제 발레 호두깎이 인형을 봤었는데 발레가 아무래도 이제 대사가 없다 보니까 보러 가기 전에 대충 스토리만 알고 가면 공연을 즐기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고, 공연을 보러 간 게 처음이었어요. 근데 거기 드레스 코드가 포멀인 거예요. 저는 전혀 몰랐거든요. 그때 방한 부츠 신고 이렇게 막 플리스 자켓에 비니 쓰고 갔는데 사람들이 막 턱시도 입고 드레스 입고 꼬맹이들도 다 갖춰 입고 온 거예요. 그래서 공연 보러 가실 분들은 옷 한 벌 정도는 챙겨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단원 1위는 붉은 광장. 붉은 광장 입구에 가면 부활문이 있고 양쪽에 이제 역사박물관이랑 조국전쟁 박물관인가? 부활의 문 딱 그 지나쳐서 들어갔을 때 설렘이랑 두근거림은 아직 잊혀지지가 않아요. 딱 들어서면 이제 러시아의 그 스케일이 딱 느껴지고, 주변으로 크렘린 궁이나 군백화점, 카잔 성당이랑 그리고 테트리스 성으로 유명한 성바실리 성당도 있거든요. 그런 관광 스팟도 또 다 모여있고 내가 진짜 모스크바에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실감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짜리찌노라고 해서 시외에 이제 한적한 공원이 있거든요. 탁 트인 정원이라든지 호수 위에 이렇게 다리를 거닐면서 분수도 보고 이렇게 산책하다 보면 뭐 여유를 만끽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즈마일로보라고 노천 시장이 있어요. 이제 골동품이랑 각종 공예품, 기념품 등을 살 수가 있고, 저는 근데 원래 흥정 같은 걸 잘 못한단 말이에요. 그때 마트료시카를 4개를 샀는데 한 개당 900루블 정도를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네고를 하려고 했는데 이거 핸드메이드다, 이건 절대 깎아줄 수 없다. <laughs> 그 말씨름 한 5분 정도 하다 제가 그냥 포기하고 그 돈 주고 샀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저는 그걸 비싸게 주고 샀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최근에 블라디보스톡 갔는데 같은 크기의 그 정도 퀄리티 마트료시카로 봤는데 가격이 한 두세 배 비싼 거예요, 이쪽이. 그래서 아, 흥정을 잘 못해도 기본적으로 가격에 거품이 별로 없기 때문에 기념품 같은 거 사시려고 하시면 이즈마일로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러시아 음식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샤실릭, 각종 야채랑 고기를 숯불로 구운 꼬치 요리 빼놓을 수 없고, 보르쉬라고 각종 야채랑 빨간 무 그리고 이제 각종 스프로 끓여낸 습이 있는데 샤워크림이랑 같이 곁들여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먹을 때 약간 거부감이 있을 수는 있는데 먹다 보면 또 맛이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간식 하나 추천을 드리자면 삐시끼라고 있어요. 러시아 전통 도넛인데 설탕에 뿌려져서 나오는데 그렇게 달지도 않고 식감도 부드럽고 누구나 즐기기 좋은 간식인 것 같아요. 투숙할 이제 호스텔 찾아갔는데 지도에 있는 건물로 갔는데 간판도 없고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 건물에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때 밤 11시였는데 눈 또 오고 또 휴대폰은 이제 방전돼서 꺼져서 아예 켜지지도 않고, 저는 그 이제 바우처 하나 들고 그 나와 있는 그 지도 하나 보고 있었는데 20대 초반으로 보이는 청년들이 있길래 가서 물었거든요. 지도 보여줬는데 그 영어 주소를 못 읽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제가 진짜 그때 간절한 눈빛으로 제발 살려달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막 이렇게 보니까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하더니 이제 건물 안에 들어가서 2층에서 호스텔 주인을 불러줬어요. 제가 진짜 얼마나 고마운지를 다 눈빛으로 눈빛으로 다 전달드렸어요. 모스크바가 관광 인프라가 아직 그렇게 잘 구축이 되어 있는 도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외부 여행객들에게는 그렇게 친절한 도시는 아니지만 그만큼 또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남들이랑 좀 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모스크바를 추천드리고, 더욱이 내가 유럽을 좀 가봤다고 하시는 분들은 모스크바에 가셔서 그 매력을 진짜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아까 하나 생각했어요, 저도.
아, 진짜요? 뭐죠?
뭐라고요? 스바시바? 크게 말할 때 발음에 유의하세요.
<laughs> 어, 괜찮은데요?
뭐라고요?